우리의 소리를 찾아서. 이 소리는 판트남 강태관이 대기실에서 목을 풀고 있는 소리입니다. Hello. 아, 눈 위에 뭐가 났어요. 뭐 여기 뭐가 나가지고 눈 밑에 이쪽이 전체가 다 부었어요 지금.
어, 뭐 다?
우리 지금 음악 중심 촬영하러 와가지고 대기하고 있는데 큰일 났어요.
네, 필수 주고 있으면.
지금 여기 누가 부어가지고 초점이 안 맞네?
아, 단체로 또 찍어야 된다, 우리. 올려야 되잖아. 단체 컷 어디서 찍지? 우리 좀 빨리 잘 받긴 하는데.
못 잡네? 어, 됐다. 부었어요 완전. 미스터T 태관.
진짜 어두워졌어. 나 때는
자, 인사 한번 해.
우리, 우리, 우리 무대 다 끝나고 찍으면 돼.
안녕하세요.
어차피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
태관티비 또 출연하게 됐어요. 이거 절대 자르지 마세요.
자를 거야. 커트.
부탁해요.
아니, 안돼 안돼.
안녕하세요. 강태관 티비, 태관 티비? 아, 태관 티비 여러분. 아, 태관 태관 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티케이티비.
티케이 티비.
최고령 아이돌입니다. 음. 갑니다. 드라이.
혹시 모르니까. <laughs> 이거 너무 이거 찍어야 되는데 은우 씨 어디 갔어? 그, 그 슈퍼 베이비.
어! 어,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야, 옷도 이게 훨씬 낫다.
정말요?
반짝이, 방 반짝이.
아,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아.
좋아 좋아.
아, 아. 아야, 아야.
하나, 둘, 셋 하면 세 장 찍는 거야.
시작했다.
생방송 바로 출발.
마지막처럼 마지막처럼
이 세상에 못할 게 뭐야.
윤성이가 엄청 입고 다녀가지고.
야.
아무리 둘러봐도
오늘 확실히 지나고 것 같아.
아니, 자꾸 아래서 잡아 나는.
이게 안 올라가나 봐.
야, 줄 잘 맞다.
야, 오늘 실수 안 한 사람 손 들어봐.
저요.
오케이. 아, 만족스러워, 만족스러워.
저도 안 했어요. 아, 아 시원하다. 아, 자, 드디어 끝났습니다. 네. 오늘 좀 컨디션이 좀 안 좋았는지 뭐 어떻게 하는 줄도 모르고 그냥 훅 지나가 버려가지고. 어떻게 우리 잘했나? 어땠어?
아, 완전 잘했지.
완전 잘했어?
나한테 물어보면 내 얼굴 좀 비추고 <laughs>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받았어요. 사인. 휴휴휴. 왜, 왜 또 여기 있어?
아, 구경하려고 나왔어.
출연하려고?
나는 근데 사실
캐선배 사인 제가 했었는데.
아, 저는 우주소녀 사인 씨보다 캐선배 씨가 더 받고 싶어요.
아, 캐선배. 네. 오늘 음악중심 촬영 잘 끝났고요. 다음에 또 음악방송이 또 잡힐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잡힌다면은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면서 음악중심 마치겠습니다.
딴놈다거기서거기.